인형아 안녕. 디자인 요소를 끝으로 우리가 새로운 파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와 관련된 동영상을 먼저 봤어. 동영상 잘 보고 왔어? 어, 청자에 관련된 동영상이었는데 우리 청자 박물관 가면 많이 볼 수 있지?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도자기고 또 청자야. 그래서 인형이한테는 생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앞에 보이는 이 청자는 상감 운학문 매병이라고 고려 청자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국보 중에 국보라고 불리고 있대. 그러면 그냥 고려 청자와 이 국보급 청자는 어떤 차이를 갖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 그래서 동영상 앞부분을 살펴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형태, 빛깔, 문양, 도자기의 세 가지 아름다움입니다. 형태, 빛깔, 문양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그래, 우리가 계속 배웠던 디자인 요소를 말을 하고 있네. 디자인 요소는 선, 색상, 문양과 재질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이 문장을 다르게 얘기하면 도자기는 세 가지 디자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읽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어.
그냥 도자기와 국보급 도자기의 차이는 이런 세 가지의 디자인 요소에 따라서 나뉘는구나. 이 형태와 빛깔, 문양을 어떻게 사용함에 따라서 국보급과 그냥 도자기 이렇게 나눌 수가 있구나. 아름다움도 엄청 아름답고 뭐 아름답지 않구나 라는 것을 판명 지을 수 있는 기준이 되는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이 청자 삼간 문학문 매병은, 즉 국보급 청자는 어떠한 방식을 이용해서 이런 디자인 요소를 사용했는지, 어떻게 디자인 됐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자. 이 도자기를 만든 사람은 창공에 가득한, 하늘에 가득한 학과 새털 구름을 그려놓고 싶었어. 하지만 이것을 적게 넣으면 여백이 너무 강하고 많이 그리면 너무 복잡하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 그래서 많이 넣고 싶지만 이 복잡해지는 걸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갈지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생각해낸 게, 아, 그러면 이것들을 규칙적으로 나열하면 좀 더 질서 있어 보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6단, 6줄에 7개씩 20, 아니, 42개의 원창을 이렇게 그려 넣었대. 그러고 나서 이 원 안에 있는 42마리 학은 위를 향하도록 날고 있고 원창 밖에 23마리 학은 아래쪽을 향하도록 그려 넣었어. 그랬더니 일정한 질서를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 그래서 질서 있지만 변화를 줌으로써 화려함은 잃지 않았어. 그래서 그냥 이런 고려청자에 비해서 이 고려청자는 되게 여백이 많고 그렇게 화려하다고 생각이 들지도 않아. 그런 반면에 이런 국보급 청자는 화려하면서도 복잡하지 않은 그런 아름다움을 갖고 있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웠던 디자인 요소, 형태, 빛깔, 문양 그 세 가지 요소를 사용을 어떻게 함에 따라서 이게 국보급이 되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 고려 청자가 되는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이런 디자인 요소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 방법을 우리가 배울 거야. 지금부터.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디자인의 원리라고 말을 해. 이것들을 패션에 적용하고 사용하면 패션 디자인의 원리라고 말을 할 수가 있지? 그렇다면 디자인 원리란 무엇인가? 디자인 원리를 알기 위해서는 디자인 요소와 디자인의 원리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 어, 글을 한번 읽어보면 디자인 원리란 디자인 요소, 선과 색상, 그리고 재질과 문양들을 적절하게 이용하여 조화롭고 아름다운 의복을 디자인하기 위해서 필요한 원리야. 음, 우리는, 우리의 유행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 예를 들어서, 원색의 비비드톤 컬러에서 파스텔 톤의 컬러로 유행이 바뀌거나, 바지를 예를 들면, 옛날에 통바지가 유행했다가 나팔 바지로 바뀌고, 나팔 바지에서 또 배기 바지, 똥싼 바지로 바뀌고, 또 그것들이 이제 점점점 시대가 바뀌면서 지금은 스키니 많이 입잖아. 바지가 스키니로 유행이 바뀌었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행은 빠르게 변화하는데 이런 변화가 무질서하게 막 바뀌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속에서 질서가 있다는 거야. 그 바뀌는 것 중에서도 질서 있게 변화한다는 거야. 우리는 못 느끼겠지만 그래서 그런 질서 있게 변화하고 바뀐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 하지만 이런 바뀌는 게 디자인의 원리가 아닌 디자인 요소만 변하는 거야. 그러면 디자인 원리와 요소는 대체 뭘까라고 이렇게 궁금해할 수가 있는데 쉽게 설명하자면 아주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자. 디자인의 원리를 색종이 잘 접는 방법이라고 하고 디자인 요소를 재료인 색종이로 비유를 해보는 거야. 그 나는 이 색종이로 멋진 학을 접고 싶어. 이 멋진 학을 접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이런 일단은 색종이를 어떻게 잘 접는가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색종이를 잘 접고 어떤 방식으로 접어야지 학 색종이가 나오는지 학종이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 그것과 같이 이런 디자인 요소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디자인 요소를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우선 알아야 돼. 그것들이 디자인 원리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디자인 원리에는 비례, 리듬, 균형, 강조, 조화 이렇게 총 5가지 원리로 이루어져 있어. 이런 원리 하나하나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자세하게 알려주고 우리의 오늘의 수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줘서 너무너무 수고했어. 다음 시간에 보자.